관절염을 유발시키는 원인은 다양한데 그중 하나가 바로 잘못된 보행 습관입니다. 팔자걸음, 안짱걸음과 같은 잘못된 보행 습관이 지속되면 체중의 압력이 발바닥 한쪽 부분에만 쏠리게 되고 그 부분에만 피부층이 두꺼워져 굳은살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굳은살이 발바닥 한쪽에만 생겼다는 것은 고관절과 무릎 관절도 한쪽 부분에만 체중 압력이 가해지면서 휘고 안으로 굽어질 수 있다는 의미인데요. 이로 인해 관절 변형과 손상, 염증까지 유발될 수 있습니다.
발바닥 한쪽 부분에만 굳은 살이 반복적으로 생기는 증상은 관절염의 신호일 수도 있다는 것.
발에 생기는 굳은살 위치에 따라서 여러 가지 질환 또한 유추해 볼 수 있는데요. 유난히 둘째 발가락 아랫부분에 굳은살이 두텁고 없어지지 않는다면 무지외반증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. 무지외반증의 경우 엄지발가락이 틀어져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둘째 발가락에 힘을 주고 이로 인해 굳은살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. 또한 굳은살이 양발이 아닌 한쪽 발바닥에만 박힌 경우 체형 불균형을 유발하는 척추 측만증을 경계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
이렇듯 현재 겪고 있거나 앞으로 겪게 될 질환을 예측할 수 있다는 발바닥 굳은 살. 그렇다면 발바닥에 생긴 굳은 살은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?